안녕하세요, 사범님.
네.
예, 국선도 수행을 처음에 이제 시작하시려고 하는 분들한테 이제 궁금한 것들이 국선도 수행을 하면 어떠한 장점이 있고 또 수행을 할 때 어떤 마음가짐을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주시겠습니까?
내가 아는 대로 얘기하겠습니다. 국선도는 우리가 마음을 비우는 게 첫 번째입니다. 마음을 딱 비우고 머리 위에서 목을 뒤로 해가지고 앞을 딱 보면은 상체 체중이 내려가고 아래로 체중이 쫙 깔립니다. 그러면은 그 상태에서 내가 내 몸을 남처럼 보면서 자연스럽게 내 몸을 자연에 맡깁니다. 그래서 이제 천천히 내 마음이 아래에서 전신을 돌면서 마음이 가라앉게 됩니다. 그리고 좋은 점은 그렇게 하다 보면은 욕심이 비워지니까 위에 걸린 게 툭툭 떨어져서 아래로 내려가니까 마음이 편안해지고 육체도 우리가 하체가 생활 속에서 너무 상체로 쓰기 때문에 부작용이 생기는데 내리다 보면은 하체가 따뜻해지고 실해지고 상체는 텅 비어집니다. 그러면은 웃음이 나오면서 마음이 편안해집니다. 그 상태로 유지하는 게 국선도입니다.
예. 그러면은 이제 국선도를 할 때 주의사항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? 수행을 하면서.
수행을 할 때는 첫째 내가 계속 얘기하는 대로 마음을 비우는 겁니다. 마음을 비우고 머리를 첫째 집념을 가지고 내 단전을 내리보지 말고 목 부분이 항상 뒤를 딱 본 만큼 어깨가 앞으로 오면은 체중이 아래로 착 내려갑니다. 그게 제일 중요해요. 수련한다고 욕심을 내서 머리가 아래로 내려가면 안 돼요. 머리가 위로 딱 보면서 아예 눈을 감아버리고 뒤를 보면서 뒤에서 발끝까지 다 본 다음에 행동을 해야 됩니다.
아, 뒤에서 발끝까지 다 본다는 얘기가 그러면 뒷부분에 눈이 있다는 얘기인가요?
네, 백회에서 앞을 보지 말고 딱 바르게 보면 뒤가 먼저 보여요.
예.
뒤를 쭉 보려 하면은 목이 뒤로 본 것만큼 어깨가 앞으로 오고 그러면 발가락에 힘이 딱 갑니다. 그게 체중이 발가락으로 쭉 떨어지면은 열 발가락 힘이 딱 간 다음에 그걸 보면서 동작을 해야 돼요. 항상. 그래서 상체 배꼽에는 항상 텅 비어 있고 하체는 실하고 발이 열 발가락 힘을 딱 잡게 됩니다.
그러면은 이제 용천 쪽으로도 그 백회에서 용천까지가 하나로 연결된다라고 이해하면 될까요?
머리에서 뒤로 해서 배꼽 뒤로 가가지고 딱 내려가면 장강에서 딱 장겨지가 두 발이 이어져서 내려가가지고 양발로 딱 가면은 아래 용천이 딱 중심을 잡습니다.
예.
그러면은 위에 백회와 가슴과 그 배꼽 있는 데서 단전으로 해서 용천에 딱 하나가 됩니다. 그 대꼬챙이처럼 하나로 딱 이어지면은 흔들리지 않고 정화되어서 올곧게 나 하나가 서게 돼요.
예. 이것도 장강이라는 것은 그 항문하고 그 꼬리뼈 그 사이 혈을 말하는 것인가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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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힘을 잡는 그 부분. 항상 거기서 모든 일을 거기서 합니다. 앞에서 하는 게 아니고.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이 뼈가 단단하게 돼 있어요. 그 부분을 다치면 우리가 맥을 못 쳐요. 그래서 항상 장강에서 모든 걸 좌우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목을 뒤로 살 해가 장강을 딱 보고 장강에서 모든 걸 좌지우지해서 움직이니까 머리가 항상 뒤를 보면서 차분하게. 그러다 보면은 내가 나 자신을 남처럼 보게 돼요. 그러면 내가 내 몸 왼쪽과 오른쪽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고 항상 그걸 주관적이 아니고 객관적으로 보기 때문에 자기 몸을 바르게 잡을 수 있습니다. 그게 바른 행동입니다.
예. 그럼 그 단전에서부터 흔히 또 단전을 기준으로 해서 뭐 이렇게 행공을 해야 된다.
단전 뒤입니다. 그게.
아, 그럼 단전의 뿌리가 되는 곳이 장강이라고 이해하면 됩니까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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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그럼 단전과 장강은 하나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까?
네, 네.
아, 그럼 위치도 단전을 이렇게 그 배꼽 및 세치 안쪽에 있는 공이라고 이제 설명을 들었습니다.
네. 네.
그러면 그 공의 뒷부분이 곧 장강이다라고 이해하면 됩니까?
네, 네, 네.
아, 근데 구태여 왜 앞부분 쪽에서 봤을 땐 단전이고 그러면 뒷부분은 장강인데 장강을 강조하는 이유가 뭔가요?
네. 거기서 모든 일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아, 실제적으로는 눈으로 앞으로 봤을 땐 장강, 그러니까 단전이지만 그 몸의 뒷부분이 뿌리가 되는 곳이고 장강이기 때문에 장강에서부터 시작해야 된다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까?
네. 네, 네. 네. 네.
예. 사범님 덕분에 이렇게 설명을 통해서 국선도 수행할 때 그 어떠한 그 마음가짐을 가지고 이제 하고 또 이것을 했을 때 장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